근데 이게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살짝 빡쳐있는데 <laughs> 좀 화나 있는데 열어보도록 할게요. 기다리던, 진짜로 오랫동안 기다리던 <clears throat> 걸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coughs> 목이 메었나봐요. 너무 기다렸어가지고. 아니, 칼 어디 갔지? 드디어! 네, 여기 써져 있어요. 크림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은 100% 정품임을 보증합니다. 이렇게 뻑뻑이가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상자가 있는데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어요, 상자에. 제가 주문한 거는 나이키 Dunk Low Disrupt Sand Ghost 색깔이에요. 이렇게 나이키 박스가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신발이 들어있고 특이하게 이렇게 크림에서 뭐가 들어있는데 한번 볼까요? 크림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은 100% 정품임을 인정한다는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크림에서 확인된 그런 스펙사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검수를 할 때 뭐뭐를 확인을 했는지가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모델 번호랑 사이즈, 박스 상태, 박스 라벨, 속지 상태, 기타 부속품. 그다음에 이게 패키지에 대한 검수 사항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스니커즈. 여기가 옷도 하니까 또는 옷에 대해서 검수 사항은 첫 번째 상태, 두 번째 오염도, 세 번째 소재, 네 번째 사이즈, 다섯 번째 그 외 항목들을 이제 검수를 한다고 합니다. 크림의 전문가들은 체계적인 검수 기준에 따라 철저하게 검수를 진행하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한번 이 신발의 상태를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속지 이렇게 되어 있고 신발 켤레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원래는 없잖아요. <clears throat> 없는 건데 이렇게 크림에서 달아놨나 봐요. 이렇게 안에 신발 안에도 이렇게 속지가 잘 들어있고 이게 색깔이 어떤 색깔이냐면 살짝 연보라 했다가 베이지 색깔이 들어가 있거든요. 귀엽죠? 신발끈도 연보라색입니다. 이제 반대편 걸 열면 반대편도 역시 속지가 이렇게 싸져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나이키 코리아, 그리고 똑같이 여기 KREAM, 그리고 똑같이 안에도 신발 안에도 속지가 들어있어요. 이제 이거를 까보도록 할게요. 이게 오른쪽인데 속지를 하면 이거고 <clears throat> 신발 상태를 볼게요. 신발 상태 이게 밑창이 이렇게 흰색 투명인데 하나도 없는 걸 보면 진짜 새거가 맞는 것 같아요. 옆에도 상태를 보면은 하나도 이렇게 신은 흔적이 없고, 참고로 크림은 새 상품만 판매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믿고 구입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검수까지 알아서 해주니까 가품일 확률도 적고, 이쪽 왼쪽도 보면은 신발 밑장 깨끗하고 사이드도 깨끗하고 앞코도 깨끗하고요. 여기 뒷코도 깨끗합니다. <clears throat> 안에 신발 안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신발 밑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쪽도 보면 신발 밑장 깨끗해요. 제가 지금 신발을 신어봤는데 다행히도 잘 맞고요. 여기 잘 들어가고 옆에 측면 실물은 이렇고요. 되게 이 보라색 색감이 생각보다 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보라긴 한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사진상으로 회색빛이 살짝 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회끼는 실제로 보면 없고요. 없고 전혀 없고 그냥 진짜 파스텔 연보라 색깔에다가 옅은 베이지 색깔입니다. 생각보다 이 outsole이라고 하나요? 이게 굉장히 두꺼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이게 두껍든 안 두껍든 신경은 안 쓰는데 키가 큰 편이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거 전혀 사실 개인적인 취향으로도 신경을 쓰지 않는데, 근데 뭐 이게 어떤 분들은 구매하실 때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니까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먹읍시다. 맛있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이거 사실 두 줄 사는데 일단 한 줄부터 먹어보려고요. 오랜만에 먹어요. 빠질 수 없는 단면샷. <clears throat> 요즘 왜 이렇게 목이 자주 잠기는지 모르겠어요. 무창김밥입니다. 묵은지랑 참치 들어가 있는 김밥. 아니, 괜찮아.
교환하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빨대 드릴까요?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